네, 강프로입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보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보합권에 끝났고 이십이 평에 붙였습니다. 시세가 약간 더디게 나오고 있어요. 이십이 평과의 이격도 좁혀놨고, 그리고 횡보를 하니까 육십이 평도 딸려 올라오고 있죠. 그러면 이건 뭐예요? 이격을 좁히고 있다. 자, 그리고 신고가를 만든 이후에는 이격 조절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거를 다른 종목에서도 볼 수 있는 게, 예를 들어서 그래요. 알테오젠, 그리고 한화오션, 이런 종목군들 보면, 자, 공통된 사항이 있죠. 시장보다 강하다. 자, 시장에 대한 움직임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고가부터 저가까지 보면 어때요? 칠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빠졌고 코스피예요. 그리고 코스닥은 삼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빠졌죠. 자, 이때는 시장의 추세가 하락 추세로 유지가 되어 있을 때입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십사 년도, 그쵸? 이 종목군들의 움직임은 어떻습니까? 시장보다 강하죠. 시장 추세가 망가졌는데도 불구하고 빠지지 않았죠. 무슨 얘기냐? 시장은 빠지면 올라옵니다. 하지만 기간이 길게 걸리죠. 근데 올라오는 구간에 어떤 종목이 올라올지, 가장 빠르게 치고 달릴지를 과거의 상황을 보고 나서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이걸 단순하게 뭐 차트를 이렇게 봅시다, 저렇게 봅시다, 이걸 가지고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닙니다. 보세요. 차트는 주가가 움직여 온 내용을, 그쵸? 캔들 하나하나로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추세가 망가진 종목군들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된다는 거죠. 에코프로. 자, 에코프로 보면 이거 밑에 지우고 제가 좀 크게 보여드릴게요. 내용 보시면 어떻습니까? 계속 하락이야. 그쵸? 한번 넘어지기 시작하더니 계속 하락이야. 즉 피크를 치고 난 다음에는 주가가 이렇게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는데 시장보다 약하다. 그리고 이런 종목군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시장은 하락 추세로 간다. 그럼 피크는 언제 나올까? 실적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왔을 때. 그럼 실적은 언제 나와야 될까? 주가가 과하게 올라갔을 때. 그럼 과한 건 언제일까? 우리가 이렇게 의문을 하나하나 달아볼 수가 있잖아요. 과한 건 이 차 상승이 나올 때까지입니다. 나온 이유가 되겠죠. 그쵸? 이 차 상승은 뭘까요? 기대감에 의한 상승세, 즉 실적이 없을 때 올라가는 부분, 앞으로 성장할 거고 주가는 선반영하니까. 그리고 나서 주가가 열 배 이상 더 올라갑니다. 일반적으로 주가의 상승폭은 바닥에서 신고가 이후부터 뭐 적게는 두 배에서 세 배, 많게는 뭐 한 다섯 배 이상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일반적이에요. 이거는 제가 과하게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닙니다. 주도주 안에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전체 종목이 그렇게 간다는 게 아닙니다. 주도주는 시장보다 강한 종목, 시장보다 강한 건 신고가 종목. 언제? 시장이 일반적인 상황일 때 하락 추세에도 가격을 버티는 종목군들, 지금 말씀드렸었던 어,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종목이 이에 해당합니다. 근데 에코프로를 제가 장기 차트를 놓고 보면 여기서만 이렇게 간 것 같잖아요. 근데 이 가격대를 보잖아요. 신고가 만들고 삼만 원부터 삼십만 원까지 열 배 올랐습니다. 그럼 그 전에는 오르지 않은 것이냐? 내용 보세요. 천칠백 원, 이천이십 년도에요. 천칠백 원부터 삼만 원까지 열다섯 배 정도의 시세를 일 년 반 동안 냈습니다. 이때는 실적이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십사, 어, 이십이 년도에 실적을 확인하고 나서 얼마예요? 삼만 원부터 삼십만 원까지 열 배가 추가적으로 올라간 겁니다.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는 부분이 뭘까요? 주가는 선반영된다. 그리고 실적을 확인하고 나서 수급이 몰렸을 때는 에코프로와 같은 이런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도 있지만 이때는 무조건 실적이 좋아야 된다. 그게 이 차 상승입니다. 그러면 이 차 상승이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만 보면 되겠죠. 두산에너빌리티는 아직 이 차 상승이 오지 않았다. 이 차 상승은 언제 오나요? 실적이 나와야 될 때. 근데 지금 에스엠알도 그렇고 오클로도 그렇고 두산에너빌리티도 그렇고 실적이 나올 단계가 아닙니다. 왜? 이제 에이아이 시대가 시작된 지 이 년 됐고 전기 부족 사태 겪은 지가 이 년이 채 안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은 인프라 투자를 하고 있고 현대일렉트릭 같은, 현대일렉트릭 보세요. 이런 변압기를 만드는 종목군들이 어때요? 폭발적으로 정말 막 삼십 배, 사십 배씩 이렇게 상승을 한 겁니다. 근 이 년에 걸쳐서. 현대일렉트릭에서 만든 변압기는 전부 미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인프라 투자에 사용되고 있죠. 왜 그럴까요? 원전에 대한 생태계가 구축되고 있는 첫 번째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 그 과정에서 이제 신고가를 만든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는 이제 시작이다. 여러 가지 논란이나 이, 어, 뭐 꺼리들이 있죠. 뭐 두산그룹 같은 경우에는 뭐 일 등, 이 등 기업은 아니지만 전통적인 그 재벌가에 속하기도 하고, 그리고 그렇게 전통적인 재벌가에 속하는 그런 부분들을 보면 뭔가 좀 오너 일가에 대한 그런 것들도 있고, 그렇다 보니까 뭐 분할합병이나 유상증자나 이런 데 조금 노출되어 있는 부분도 있고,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근데 시장이 많이 투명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만약에 그런 게 없었다면 어떻게 된다? 이미 밥캐 떼가지고 붙였을 겁니다. 그리고 이미 유상증자도 한 차례는 했을 거예요. 뭐 삼만 원 넘어가고 지금 가격이라도 딱 여기가 주가 올라가고 유상증자에서 돈 땡겨 먹기 딱 조, 좋은 딱 그런 시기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은 나오지 않는다는 점. 그럼 지금 조정은 왜 받느냐? 고가를 돌파한 이후에 매물 소화 과정을 거쳐야 되는 부분이 있었고, 그리고 조정 구간에 미증시가 하락폭이 조금 강하게 나왔다는 점. 그럼 미증시는 어느 정도까지 빠진 것이냐? 그걸 봐야겠죠. 이렇게 쭉 보시면 미증시는 고가 대비해서 저가까지 십오 퍼센트 정도의 하락 구간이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십사 점 몇 프로 정도 될 텐데 딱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자, 그쵸? 십사 점 이팔 퍼센트의 하락 구간이 발생을 했습니다. 미증시가 나스닥 기업들 중에서 예를 들어서 그래요. 뭐 애플도 실적 좋고 마이크로소프트도 실적 좋고 엔비디아도 실적 좋고 다 좋잖아요. 근데 왜 이런 하락세가 만들어졌을까요? 경기 침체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관세 때문에 그래요. 근데 관세에 대한 부분도 약간 조금 유화적으로 돌아섰어요. 주가가 너무 많이 빠지다 보니까 트럼프가 깜짝 놀란 게 아닌가 싶고, 물론 사월 이일 날이 분기점이 될 겁니다.
그 전에 올라가면 그 올라간 부분에서 어, 트럼프가 말을 완벽하게 딱 도장을 확 찍어주지 않는다면 변동성은 계속해서 커질 거예요. 근데 이렇게 근 한 달 정도의 기간 동안 십오 퍼센트씩 빠지는 미증시의 움직임은 한동안은 보기 어려울 거다. 트럼프가 그렇게 호락호락한 사람이 아닙니다. 뭐 욕하는 사람들도 많지만. 그러면 이렇게 시장이 안정되어 있는 구간에 우리는 뭘 해야 돼요? 주도주를 해야 된다. 이거는 그냥 필수적인 상황이에요. 어떤 상황에 오던지 간에 무조건 주도주군에서 매매를 해야 되고요. 그 중에 하나가 두산 에너빌리티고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내용대로 알테오젠이나 한화오션 이것만 하는 게 아닙니다. 이 안에서 파생되어 있는 종목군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유한양행도 알테오젠과 엮어서 볼 수 있고요. 왜? 알테오젠이 대장이고 유한양행 쪽으로 수급이 갔다가 유한양행의 수급 상황에서 상승폭이 상당히 진행되었을 경우에는 다시 알테오젠으로 옮겨옵니다. 이걸 순환매라 그래요. 그리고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따가 어, 계좌 오픈해서 보여드릴 거예요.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시세가 제 일월 달에 오십 퍼센트 수익을 냈는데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이거 말고 다른 어, 조선주도 있죠. 뭐 삼성중공업이나 그런 종목군들. 그쵸? 한화오션 매매하고 삼성중공업에서 초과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점. 이렇게 할 수 있는 내용은 모두 다 뭐예요? 시장보다 강하다. 이십사 년도에 시장이 그렇게 어려웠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지금 언급한 이 종목군들 중에서 막상 가지고 있으면 아마 안 올라가니까 짜증이 날 겁니다. 근데 지나와서 보니까 어때요? 상승폭을 크게 만들어냈죠. 앞으로 좋아질 만한 기업들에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 좋아지는 걸 어떻게 구분할 거냐? 가격이 시장보다 강한 것. 거기서 답을 찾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래요. 뭐 특별하게 모멘텀도 없고 해서 시장의 배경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시장의 배경에 대해서 이해가 되었을 때는 가격에 대한 집중적인 탐구가 필요하고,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우리는 타점 잡고 매매 구간 잡으면 됩니다. 여기 사는 게 아니라 여기 사는 겁니다. 여기 사는 게 아니라 여기 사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이쪽 구간에서 매매하는 구간을 어떤 식으로 여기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시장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강조를 드렸으니까 시장 코멘트를 잠깐 해드리면, 코스피 코스닥 아까 전에 했었던 이야기입니다. 어, 코스피 코스닥은 하락 마감됐고 한국 시장 힘 빠지고 있다. 미증시는 반등했죠. 한국 시장은 힘 빠진다. 왜? 상대적으로 강했기 때문에. 미증시가 이끌고 가는 거지 한국 시장이 이끌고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계속 보시면 현대차는 강했지만 미국 어, 투자 모멘텀이 있고 관세 관련된 영향을 받은 거예요. 그리고 시장 방향성을 결정한 대형주들은 한동안 어려울 수 있다. 근데 여기에 두산에너빌리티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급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종목 선택이 중요하다. 어떤 종목? 신고가 종목군들. 무조건 조선, 원전, 원전, 바이오, 방산. 그렇죠? 주도 섹터는 한화그룹의 유상증자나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최근에 조정을 받는데, 일월달 뭐 이월달 해가지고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조정이 필요하기도 했었습니다. 근데 그 조정까지도 두산에너빌리티는 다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인 조정을 받을 수는 없다. 하지만 등락 구간은 있습니다. 조정 안 받는다 그래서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도 안 빠지는 그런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 구간에 맞춰서 우리가 어떻게 확인하고 어떻게 타점을 잡을 건지 그 부분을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제가 입장 링크를 공유해드릴 수 있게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 또는 두산에너빌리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려보면 뭐 매매를 많이 합니다. 여기 보시면 뭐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그쵸? 이런 식으로 매매해서 제가 일월 달에 오십 퍼센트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고, 이따 제가 계좌 오픈할 겁니다. 쭉 올-, 올려서 보면 계속해서 매매 구간을 잡는 종목군들이 시장보다 강한 종목군들, 최근에 보면 오늘 같은 경우에 하이닉스 좀 빠졌는데 지난주 말까지 해가지고 반도체가 상대적으로 강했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을 보더라도 위에 쭉 올려서 보잖아요. 반도체 관련된 언급을 제가 지속적으로 합니다. 여기 보시면 자, 삼월 십사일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주도주, 바이오, 조선, 원전, 방산, 로봇 여기서만 매매할 거고 다음 주부터 반도체 매매해갈 예정이다. 하지만 이건 단기로 본다. 이런 부분들 모두 소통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 구독 또는 어, 두산에너빌리티라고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내용을 그대로 같이 매매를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을 볼 수 있는지 그 부분은요. 한화오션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린다 그랬죠. 조회 눌러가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면 어때요? 상승하는 구간에서 매매를 한 결과 오십칠 퍼센트대 수익 구간. 그쵸? 신고가에서 매매를 했다는 걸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매매했고 이런 내용들 소통방에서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다는 점. 자, 내용 계속 볼게요. 뭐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상승, 그쵸? 신고가 구간에서만 매매를 꾸준하게 이어왔죠. 그쵸? 상승하는 구간에서 매매한 결과 여기 보시면 삼십 퍼센트대 수익 구간 꾸준하게 달성을 하고 있습니다. 뭐 하나만 더 볼까요? 어, 반도체 얘기도 잠깐 나왔으니까 반도체 종목을 보더라도 뭐 하이닉스가 작년 초반에 엄청나게 강할 때 뭐 자람 테크놀로지나 이런 종목을 공략해서 그쵸? 신고가 구간 매매한 결과 삼 거래일 동안 칠십오 퍼센트. 그리고 제가 주도주군에 로봇도 포함된다 그랬죠? 예를 들어서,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먼저 매매를 해야 되지만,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강할 때 관련돼 있는 에브리봇이나 이런 종목군들을 매매한 결과 딱 삼 거래일 만에 사십칠 퍼센트씩 이렇게 수익 구간이 나온다. 근데 모두 뭐예요? 공통점이 신고가 구간. 그쵸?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모든 종목군들은 신고가 구간에 있는 종목들만 공략을 합니다. 그리고 이 내용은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링크를 공유해드릴 수 있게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 또는 두산에너빌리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어려운 어, 시장입니다. 오를만 하면 떨어질 것 같고, 뭐 많이 떨어진 것 같으면 또 뭐 급하게 올라오는 것도 같고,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한 가지만 보셨으면 좋겠는 게, 주식 투자는 선반영하는 구조 안에서 돌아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그 선반영이라는 건 주식은 프리미엄을 받거든요. 어, 그런 거죠. 내가 동네에서 어, 편의점을 합니다. 근데 그 편의점에서 일 년에 일억 벌어요. 근데 누가 와서 일억 줄 테니까 그 편의점 나한테 팔아. 그럼 팝니까? 안 팔죠. 그쵸? 일 년 일하면 그냥 내가 일억 버는데 몇 년치 버는 거를 몰아서 줘야 그 가게를 팔죠. 우린 이걸 권리금이라 그러죠. 주식 투자에서는 이걸 피이알이라고 합니다. 멀티플이라고도 표현을 해요. 무슨 얘기냐면 앞으로 좋아지는 부분, 이거에 대한 프리미엄을 주가 지수는 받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열 배 프리미엄을 받는 걸 우리는 저평가 종목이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 열 배 수준에 있는 게 삼성전자의 주가. 삼성전자 최근에 엄청 많이 내렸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뭘 봐야 돼요? 프리미엄을 받고 있는 주식들을 거래를 할 때 조금 더 싸게 산다고 좋은 게 아니다. 단기간에 먹고 빠질 수 있는 그 부분을 공략을 해야 되고, 그 모든 시작점에는 신고가 구간이 있다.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는 지금 신고가고, 두산에너빌리티와 함께 어떤 신고가 종목을 공략을 해야 사월 달까지 해서 주도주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수 있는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